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쩡서기입니다. 아, 다름 아니라 아, 오늘은 아, 롯데자이언츠에서 아, 손아섭 선수의 보상선수로 어, 엔씨다이노스의 문경찬 선수를 영입했다는 사실을 오피셜로 여러분들께 전해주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아, 당초 예상과 같이 예, 문경찬 선수가 영입이 됐네요. 문경찬 선수 하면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어, 우리 나이로 서른 살입니다. 아, 서른 살이고 어, 중견 투수로 활약할 가능성이 크고요. 아, 올해 롯데자이언츠가 어, 외야 펜스의 높이를 육 미터까지 높인다고 해요. 그래서 어, 한 비거리 한 백삼십 미터 전까지 때리면은 다 펜스에 부딪힐 것 같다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경찬 선수가 우완 투수인데다가 아, 거기다가 플라이볼 투수죠. 그래서 어, 넓은 외야를 쓰는 롯데자이언츠에서 어, 아마 적합한 투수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영입을 한 것 같아요. 뭐 문경찬 선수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을 해서 아, 꾸준하게 불펜 투수, 그리고 또한 이천십구 년에는 예, 마무리 투수로도 활약한 아, 경력이 있는 예, 그런 좋은 투수입니다. 아, 기아와 엔씨의 아, 이 대이 트레이드로 아, 엔씨 다이노스에 입단을 하게 됐죠. 그 당시 아, 박정수 선수, 문경찬 선수가 엔씨로 가고, 아, 또한 아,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아, 지금 활약하고 있는 장현식 선수라든가, 아, 또한 아, 장현식 선수하고 또 한 명 기억이 안 나요. 그 두 명을 입단하게 되면서 이 대이 트레이드로 어, 엔씨 다이노스에 입단을 하게 되고, 어, 그리고 꾸준하게 불펜 투수로 활약을 하면서 어, 본인의 역량을 많이 또한 에, 발휘를 했는데 그닥 특출나게는 발휘하지는 못했어요. 솔직한 얘기로. 에, 그렇지만 이 선수가 가능성을 보여줬던 투수고, 어, 이 선수 직구하고 슬라이더 위주로 던지는 선수입니다. 아, 직구 슬라이더 비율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대 되는 투피치 선수라 보시면 되고요. 어, 직구 구속은 빠르지는 않습니다. 백삼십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 대신 이제 과감하게, 아, 익스텐션이 좋은 선수죠. 과감하게 볼을 끌어와서, 어, 과감하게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는 그런 유형의 투수이고, 또한 슬라이더 또한 굉장히 좋아서 어, 뭐 불펜 투수, 뭐 필승조는 아니더라도 뭐 추격조 정도로 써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롯데자이언츠의 김도규 선수와 비슷한 유형의 에, 그런 보직을 맡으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뭐 군필도 했고, 어, 또 여러 가지 에, 경험도 많이 쌓던 선수예요. 뭐 불펜이라든가 마무리로도 어떤 뭐 활약했던 선수기 때문에 아, 지금 롯데자이언츠의 지금 불펜 쪽에 그렇게 필승조 빼고는 믿을 만한 선수가 많이 없는 게 사실이긴 하죠. 아, 그래서 어, 이번에 요 문경찬 선수의 영입은 아, 뭐 롯데자이언츠의 에, 큰 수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아, 지금 롯데자이언츠에서는 올해 손아섭 선수를 보내고 또한 아, 구장 자체의 넓이를 높이고 아, 펜스 자체를 또한 육 미터까지 높인다고 하죠. 아, 이럴 때는 아, 수비력 측면 그리고 투수력 측면에서 아, 상당히 에, 또한 에, 필요한 예, 그런 때죠. 아, 수비력 보강과 투수력 보강이 굉장히 필요한 때에 아무래도 거기에 발맞춰서 성민규 단장이 예, 문경찬 선수를 예, 보강하는 차원에서 데리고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아, 당초 갤러리라든가 여러 커뮤니티에서 이 문경찬 선수의 영입에 대해서 많은 썰이 돌았어요. 많이 썰도 돌고 거의 또한 이 선수를 예상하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뭐 그 예상에 크게 벗어나지 않게 예, 문경찬 선수가 오면서 어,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할 거로 보고, 어, 위에 보시면은 도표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이 선수에 대한 스탯과 또한 어, 뭐 여러 가지 이 선수의 기록에 대한 어, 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조하시고, 아마 내년부터, 어, 내년부터 어, 롯데자이언츠의 불펜에서 한 축을 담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바로 직전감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롯데자이언츠에서는 이런 어, 또한 불펜 투수들이라든가 어, 수비적인 측면에서 보강해야 될 측면이 아직 많기 때문에 문경찬 선수의 영입은 신의 한 수로 여겨지고, 어, 성민규 단장의 프로세스에 아주 적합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뭐 김원중 선수가 혹시 부상으로 당하면 뭐 대체 마무리로 쓸 수 있는 선수니까요. 앞으로 많은 롯데자이언츠에서 성공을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